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과 일터 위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거룩은 하나님의 본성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삼 절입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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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 장면은 선지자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환상 가운데 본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터져나온 고백은 단순한 찬양을 넘어 하나님의 본질을 드러내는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분이 아니라 그 본성 자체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미드라시 라바 이사야에서는 이 장면을 두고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선 천사들의 찬양은 끝나지 않는 파도와 같았다. 그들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거룩을 선포하였으며 그들의 목소리는 세상의 모든 언어로 메아리쳤다고 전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특정 민족이나 순간에만 국한되지 않고 모든 피조물과 역사를 통해 드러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미시나 아보트에서는 세 가지가 세상을 지탱하니 곧 율법과 예배와 선행이다라고 가르치며 이 세 가지가 곧 하나님의 거룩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곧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태도, 그리고 선을 행하는 실천이 하나님 본성을 닮아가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거룩을 두려움이나 거리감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룩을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이 드러나는 본성으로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갈 때 경외심을 가집니다. 동시에 그 거룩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기 위한 은혜의 성품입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본 후에 그는 자신의 죄를 철저히 깨닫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숯불로 그의 입술을 정결케 하시며 선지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거룩은 우리를 멀리 밀어내는 장벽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케 하고 사명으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한 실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목회자가 깊은 기도 가운데 이런 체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과 죄악이 크게 드러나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그를 감싸 안으며 내가 너를 택하였다. 내가 연약해도 내 은혜로 충분하다라는 확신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는 그 순간 하나님의 거룩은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와 사랑의 본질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가정에서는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가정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말 한마디조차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정직과 성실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길입니다. 사회 속에서는 작은 선행과 양심을 따라 사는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서로를 세워주고 연약한 자를 품는 사랑이 곧 하나님의 거룩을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거룩을 두려움으로만 이해하고 있는가? 아니면 은혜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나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고 있는가? 나의 말과 행동, 선택과 습관 속에서 하나님의 본성을 나타내고 있는가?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거룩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위엄과 사랑을 함께 보게 하시고 두려움이 아니라 은혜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입술과 손과 발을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마음에 새기며 그분의 성품을 삶 속에서 드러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마다 주님의 빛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묵상 찬송으로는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주 음성 외에는을 함께 부르시길 권합니다. 이 찬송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붙잡고 우리 삶이 주님의 뜻에 따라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